호주의 많은 지역에서 식수가 암을 유발하는 위험한 화학물질을 함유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고 호주인들이 물필터를 사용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불화옥탄술폰산과 과불화옥탄산이라는 오염물질이 호주 전역의 수돗물에서 발견되었다고 시드니 모닝헤럴드와 더 에이지가 오늘 보도했습니다. 호주 물에는 미국 당국의 안전한 수준이 아니다라는 발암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하는 오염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국제오염물질 제거 네트워크인 마리안 로이드 스미스 박사는 오늘 이와 관련된 화학물질들이 매우 끔찍한 그룹에 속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것들이 신장과 간질환, 갑상선과 인슐린의 조절장애, 생식 문제, 그리고 암뿐만 아니라 어린이들의 발달 문제와 관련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종류의 화학물질을 만드는 사람들은 노출되고 암을 앓는 사람들에게 미국에서는 수백만 달러를 지불해야 했다라고 그녀가 말했습니다. 그러나 믿을 수 없게도 이곳 호주에 있는 우리 규제기관들은 이 모든 증거를 일축하고 그것들이 질병을 일으킨다는 명확한 증거가 없다고 말하는데 이것은 솔직히 믿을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녀는 호주인들이 필터와 같은 물품들을 가지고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말했고 사람들이 그것들을 살 수 있도록 정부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신문들은 지난 4월 미국 환경보호청의 극적인 정책 전환 이후 호주의 식수에 대한 광범위한 검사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호주의 먹는 물의 안전한 수준의 PFOS와 PFOA가 아닌 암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암기관도 지난 12월 PFOA가 사람에게 발암성이 있다는 결론을 내렸다고 신문들은 전했습니다. 이 두 화학물질은 환경에서 분해되지 않고 체내에서 수년간 지속되기 때문에 영원한 화학물질로 알려진 과불화 알킬 물질의 광범위한 계열의 일부입니다. 신문들은 이 화학물질이 뉴캐슬, 베서스트, 와가와가, 리스고, 군다가이, 야스 등 뉴사우스웨일스주 지역 중심지와 함께 노스 리치몬드, 퀘이커스힐, 리버풀, 블랙타운, 에뮤플레인스, 캠벨타운 등 2010년 이후 최대 180만 호주인들의 식수에서 발견됐다는 것을 보여주는 공개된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오염물질은 캔버라의 수돗물, 멜번의 푸츠크레이, 애들레이드 도심, 퀸즐랜드 지역 중심인 케언스와 글래드스톤, 타스마니아 호바트의 킹버러, 다윈과 노던 테리토리의 전역에서도 검출되었습니다. 로이드 스미스 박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양의 화학물질을 섭취해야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는 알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규제 당국은 안전한 수준의 노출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했다라고 박사는 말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들이 말하는 것은 가능한 한 노출을 0에 가깝게 줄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로이드 스미스 박사는 사람들이 식품, 개인 제품 및 페인트와 살충제와 같은 공산품을 통해 화학물질에 노출된다고 언급했습니다. 티백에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시드니 대학의 선임연구원인 니콜라스 샤르트르 박사는 오늘 엑스트라와의 인터뷰에서 미국의 기준은 호주의 현재 수준보다 훨씬 낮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물 필터가 화학물질의 양을 줄일 수 있다고 말했지만 정부가 물을 테스트함으로써 조치를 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는 생수를 사용하는 것도 선택사항이라고 말했지만 건강상의 위험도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놀랍게도 뉴스에 나온 것처럼 호주의 물이 더 이상 안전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필터를 구매하셔서 안전하게 물을 마시라고 본 영상을 호주에 살고 계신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셔서 많은 분들의 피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처럼 이런 시급한 뉴스는 최대한 빨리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셔서 놓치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